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신한 위클리 포커스 서태원입니다. 최근 기사에서 conversion이라는 영어 단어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산업 간 conversion, 즉 관련이 없을 것 같은 여러 산업 간 융합을 통해 전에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가 생겨나고 또 거기에서 추가로 파생된 다른 형태의 상품과 서비스들이 나타나면서 비즈니스 환경이 빠른 속도로 변화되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conversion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통 경제학자들은 지금까지 4번의 산업혁명이 있었다고 정의합니다. 1780년대 1차 산업혁명은 영국에서 증기기관 개발을 통한 기계화를 의미하고 1870년대 2차 산업혁명을 계기로 전기를 이용한 대량 생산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그리고 3차 산업혁명은 1960년대 말 컴퓨터 정보화 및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최근에는 정보통신기술 융합으로 제4차 차세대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로봇이나 인공지능으로 실제와 가상이 통합되는 파격적인 혁신이 일어나고 있으며 머지않아 바이오 기술 중심의 또 다른 혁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1차부터 3차 산업혁명까지는 각각 100년의 기간을 두고 일어났는데 최근의 변화는 속도도 빠를 뿐만 아니라 복합적이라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전문가들은 산업 간 융복합을 통한 신산업의 탄생이라고 최근 상황을 정의하고 있는데, 오늘은 기술 발달에 따른 산업의 변화, 특히 금융산업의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금주의 주요 뉴스입니다. 핀테크는 우리 실생활 곳곳에서 이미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핀테크가 무엇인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2017년 세금 징수 목표를 국내 총생산의 13%로 설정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담뱃값을 터무니없이 올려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주요 시내의 차량 홀짝제가 지난 30일 본격 시행됐습니다.
금융권에서는 몇 년 전부터 핀테크라는 용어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핀테크란 금융을 뜻하는 파이낸스와 기술을 뜻하는 테크놀로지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예금, 대출, 자산관리, 결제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가 정보통신과 모바일 기술의 발전으로 새로운 형태로 진화되어 왔는데, 넓은 의미에서 이러한 흐름에 해당되는 모든 서비스를 핀테크 서비스라 부를 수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뿐만 아니라 관련된 소프트웨어나 솔루션, 플랫폼을 개발하기 위한 기술과 의사결정, 위험관리, 포트폴리오 재구성, 시스템 통합 등 금융시스템 개선을 위한 기술도 핀테크의 일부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최근 새로운 정보통신 기술로 인해 파생된 금융서비스와 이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포함하는 전체적인 금융 환경을 핀테크라 보시면 됩니다. 세계 금융서비스는 역사적으로 언제나 기술과 함께 발전해 왔으며 가장 적극적으로 신기술을 사용해 왔습니다. 예를 들면 신용카드, ATM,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등은 당시에는 혁신적 서비스로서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금융 환경을 제공하며 사용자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켜 왔습니다. 그런 면에서 요즘 주목을 받고 있는 핀테크는 과거의 금융기술과 큰 차이가 없는 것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핀테크란 용어를 IT 업계에서 매년 새롭게 등장했다가 사라지는 유행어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핀테크의 선구자이자 대표 주자인 온라인 결제 서비스 페이팔이 처음 성공을 거둘 때 핀테크란 말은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페이팔과 같은 기업들이 좀 더 등장하며 이들을 통칭하기 위한 단어가 필요해 사후적으로 핀테크란 용어가 등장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핀테크라 칭해지는 서비스들은 기존 금융기술과는 분명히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주식 홈트레이딩은 모두 IT에 기반을 둔 성공적인 혁신이었지만 기존의 금융기관에서 수행하던 업무를 자동화한 것에 가깝습니다. 은행이나 증권사 창구에서 하던 업무를 자신의 컴퓨터를 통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간편하게 처리하는 것이 핵심적인 변화인 것입니다. 그에 비해 핀테크 서비스들은 기존 금융기관 서비스와 차별화된 새로운 가치를 이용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혁신의 주체 또한 금융기관에 한정되지 않으며 오히려 중국의 알리바바와 같은 일반 회사들이 변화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존 금융기술이 금융기관 내부 혁신에 가깝다면 핀테크는 기술을 가진 기업들로부터 일어나는 외부 혁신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 사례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뛰어난 사업 노하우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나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창업자는 자금 중개 네트워크를 통해 사업 아이디어를 등록, 관심 있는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소액 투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금 조달 방식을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합니다. 손쉬운 자금 중개가 가능한 이런 새로운 플랫폼은 창업자와 투자자에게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금융 환경에서는 벤처 회사와 같은 신생 1인 기업의 사업성을 금융회사에서 심사하기 쉽지 않기에 신생 기업들의 자금 조달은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통적인 금융 환경에서는 자금 수요자의 부도 위험을 금융권에 집중시키는 구조로 금융기관은 자연히 적정 수준을 넘어서는 위험에 대해서는 자금 제공을 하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자금 제공자의 참여는 소액 투자라는 위험 분산 구조를 통해 창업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위험을 분산시킬 수 있는 환경이 형성되어 좀 더 빠른 의사결정과 함께 위험성 높은 사업도 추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가 가능하도록 하는 핵심은 창업자와 투자자를 쉽게 연결시키는 플랫폼이라는 중개 시스템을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설명드린 예와 같이 핀테크 환경에서는 금융 서비스 자체보다 수요자와 공급자가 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 핵심입니다. 최근 인도네시아에서는 고젝이라는 회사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계 투자회사로부터 5억 5천만 달러를 투자받으면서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고젝의 성공 가능성을 매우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고젝이 이처럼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유치할 수 있었던 배경은 고젝이 보유하고 있는 플랫폼 때문입니다. 플랫폼이란 쉽게 말씀드리면 사람들끼리 만나서 거래할 수 있는 가상의 공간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한국의 카카오톡, 개방형 인터넷 쇼핑몰 등도 플랫폼입니다. 고젝은 운송, 배송, 택배 서비스 분야에서 수요자와 공급자가 쉽게 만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를 오프라인 서비스와 연결시키는 앱을 통해 이전에는 생각하지 못한 비즈니스를 창출해낸 셈입니다. 이를 online to offline, 줄여서 O2O 비즈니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카카오톡이 3,500만 명이라는 거대 사용자를 기반으로 카카오택시, 카카오 대리운전이라는 새로운 서비스를 시행 또는 준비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반응과 기대가 매우 뜨겁습니다. 의사소통, 정보 교류를 위한 새로운 도구로만 평가받던 카카오톡은 수많은 사용자들이 모여있는 플랫폼으로 평가받으면서 카카오톡을 바탕으로 한 쇼핑, 소액결제, 택시, 대리운전, 택배 서비스 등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수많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고젝과 카카오 서비스라는 새로운 플랫폼 역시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늘어난 스마트폰이 있었기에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존과 다른 환경은 여러 가지 기술과 결합하여 새로운 비즈니스를 탄생시키게 됩니다. 다시 핀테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은 기존 사업자에게는 위협적인 환경으로 다가옵니다. 최근 핀테크 선도 기업들은 알리바바, 구글, 페이팔과 같은 금융회사가 아닌 일반 기업입니다. 금융권에 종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외부로부터 강요받는 혁신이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한국, 인도네시아 등 대부분 국가에서 아직까지 금융산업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여 허가를 내주는 규제산업입니다. 이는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금융산업 특성을 고려하여 정부가 적절한 진입장벽을 만들고 기존 금융기관들은 지속적으로 감독함으로써 금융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해왔습니다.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은 이런 환경에 익숙해져 있고 또 이 틀 속에서 영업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기술의 발전을 계속 규제 장벽으로 막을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SNS를 이용한 환전은 이를 규제할 만한 수단을 정부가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 정보통신혁명이라는 새로운 환경 변화에 정부 역시 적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며 기존 규제로 관리하던 금융산업도 변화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에서는 핀테크 부분에서 인터넷 전용은행, 삼성페이, 카카오페이 등 이미 금융회사가 아닌 정보통신회사가 변화를 선도하고 있으며 국내 금융기관 역시 새로운 서비스를 사용자에게 제공하기 위한 혁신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 머지않은 미래에 전혀 새로운 비즈니스 환경이 생겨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젝, 그랩과 같이 단순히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앱 서비스가 아닌 거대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텔콤셀에서 개인 간 여유자금을 중개하는 서비스를 시작할 수도 있으며 수많은 고객 카드 거래 정보를 보유하고 있는 베체아 은행에서 고객의 소비 성향을 분석해 맞춤형 광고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조만간 현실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금년 3월 세계 이목이 서울에 집중되었습니다. 한국의 바둑천재 이세돌 구단과 구글 인공지능 딥마인드 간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인공지능이 이세돌 구단을 4대1로 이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공지능 분야의 발전 속도에 놀랐으며 인간의 고유 영역이었던 사고력, 창의성이 더 이상 인간만이 지닌 고유 능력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부는 인공지능의 승리를 우려의 눈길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구글 CEO 에릭 슈밋은 대국 전 한국을 방문하여 이세돌이 이기든 인공지능이 이기든 그것은 인류의 승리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러한 언급은 변화의 주체가 인간 자신이며 우리가 만든 새로운 변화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혁신적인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금융을 비롯한 각 분야에서도 인공지능을 비롯한 새로운 정보통신 기술의 적용은 점점 속도를 낼 것이고 이러한 변화는 되돌릴 수도 거부할 수도 없는 시대의 흐름인 것 같습니다. 변화는 필연적으로 불편을 동반하지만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환경은 다양한 성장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빠른 변화와 혁신 속에 중심을 잘 잡고 기회들을 포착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박예지 아나운서가 주간 경제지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 주간의 주요한 경제지표를 정리해드리는 주간 경제지표 시간입니다. 먼저 환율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루피아화 환율은 9월 1일 미달러당 13,266루피아로 전주 대비 26루피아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주초부터 미 기준금리 인상을 둘러싼 관련 인사들의 강성 발언으로 금리 인상 가능성이 증가하며 미 달러화 강세가 지속되면서 루피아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다만 주 후반 다소 실망스러운 경제지표 발표에 미 금리 인상 가능성이 후퇴하면서 루피아 환율의 오름세가 다소 진정됐습니다. 원화 환율은 전주 대비 2원 상승한 달러당 1,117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원화 환율 역시 주 초반에는 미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 대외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크게 상승했지만 이 월말을 앞두고 수출 기업의 달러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상승폭이 축소됐습니다. 100루피아당 원화는 9월 1일 8.43원으로 마감하면서 전주 대비 보합 수준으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채권과 주식시장 관련 정보입니다. 인도네시아 통화표시 10년물 국채는 9월 1일 7.07%로 주간 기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이 채권 시장 역시 주 초반부터 미 기준금리 상승 가능성, 루피아 환율의 상승 등 채권 시장을 둘러싼 불안 요인들의 금리가 빠르게 상승했지만 대외 변수의 안정으로 주 후반 금리는 상승폭을 되돌리면서 전주 대비 보합 수준으로 마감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9월 1일 5,335포인트로 이 전주 대비 120포인트 내려가면서 주간 기준 하락했습니다. 거래량은 하루 47억 루피아 수준으로 축소됐습니다. 최근 대외 불안 요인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주식시장에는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 거래량 역시 꾸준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경제지표의 박예지였습니다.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는 인니 경제 뉴스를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스리 물야니 재무부 장관은 2017년 세금 징수 목표를 국내 총생산의 13%로 설정했습니다. 그녀는 2017년 국가예산 법안에 규정될 세수 목표에 대한 의원들의 질의에 대해 30일 하원총회에서 이 법안의 세수 목표는 보다 현실적이며 내년 세계와 국내 경제 전망을 고려하여 설정하였으며 목표 달성을 위해 정부는 법 집행의 강화뿐만 아니라 납세자의 편의를 높이기 위한 세무상담, 결제 프로세스, 세금 보고서 및 세금 정보에 대한 접근 용이성 등을 포함한 과세 서비스도 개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7월 1일에 시작된 정부의 조세 사면 프로그램 관련해서 탈세를 줄여 내년 과세 표준을 개선, 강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수 증대를 하기 위해서는 모든 정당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근래 인도네시아의 조세 징수가 국내 총생산의 13%까지 도달한 연도는 2008년이며 대부분 11에서 12% 수준이었습니다. 요즘 국세청은 TV 광고를 통해 국세청 이미지 개선을 위한 국민 홍보를 강화하고 있는데 조코위 정부가 다양한 변화를 추진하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조세의 투명성 확보를 통해 국가의 세수 증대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국가 경쟁력 강화도 기대해 봅니다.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흡연자로 알려진 담배대국 인도네시아에서 한 갑에 약 2만 루피아인 담배 가격을 5만 루피아로 인상하려는 정부의 계획은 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담배 가격에 대한 우이대학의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1000명의 응답자 중 4분의 3이 5만 루피아로 담배 가격을 올리는 것에 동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증가된 담배 소비세 수입은 국민 건강을 위한 프로그램에 사용해야 한다고 하며 국민의 건강의식을 높이는 기회로 삼자는 자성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담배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은 담배 가격 인상 소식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담배농가협회는 담배 가격 인상에 따라 담배 소비가 줄어들면 특히 소규모 공장 등을 운영하는 영세 기업들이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이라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현재 담배 소비세를 통한 세수는 140조 루피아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재무부 장관은 담배 세수 목표는 2017년 국가 예산안 심의에 맞게 조정해 나갈 것이라며 충분한 논의를 토대로 세율을 결정하겠다고 밝혔지만 사용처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는 상태입니다. 먼저 정부가 담배 소비세 인상의 취지를 국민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사용처를 분명하게 밝히는 것이 불필요한 논쟁을 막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자카르타 주정부의 홀짝제가 30일 공식 시행됨에 따라 홀수날에는 홀수 차량만, 짝수날에는 짝수 차량만 운행 가능합니다. 위반 시 최고 2개월 이내의 금고 또는 50만 루피아의 벌금이 부과되며 가짜 번호판을 사용하면 형사처벌을 받을 뿐만 아니라 차량 압류 및 징역 6년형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 홀짝제는 메단 머르데카 바랏, 땀린, 수드리만, 시싱아만 아라자, 가토 수브로토 일부 구간인 꾸닝안 분기점에서 뻐무다 입구까지 평일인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7시에서 10시, 오후 4시에서 8시에 시행됩니다. 한편 본 홀짝제는 토 일요일과 공휴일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당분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말씀드린 구간을 운행하실 때 각별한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벌써 8월이 지나고 9월이 시작되었네요. 한국은 맹위를 떨치던 무더위도 어느덧 사라지고 쌀쌀한 가을 정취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른 추석으로 며칠 후엔 명절 분위기가 무르익겠죠. 과거에 우리가 그토록 소중하게 매달렸던 것들이 세월이 지나 되돌아보면 내가 왜 그랬나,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욕심을 내면 낼수록 멀어지는 것들이 한두 가지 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게 물질이나 명예, 성공일 수도 있고 자식이나 젊었을 때 사랑했던 연인일 수도 있겠지요. 잘못된 방향으로 정신없이 뛰어가다가 어느 순간 되돌아보았는데 잘못된 길이라면, 그리고 되돌아갈 수 없다면 너무 억울하겠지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건강하고 평범한 일상, 그 가운데 느끼는 마음의 평강, 그게 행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